안녕하세요. 영천 부동산 넘버원 no. 영천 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아홉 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면소재지와 가까운 평수 넓은 계획관리 토지입니다. 마을 건에 떨어져 있어 소음 걱정 없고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영천시 대창면에 위치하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넓은 토지 면적 1069제곱미터에 건폐율 40%로 구성되며 지목은 답입니다. 면소재지와 가까워 생활 편의시설도 가까이 이용할 수 있고 대구 경선과도 왕래가 편한 거리입니다. 매매금액 4,500만원입니다. 대구 경상과 가까워 근방에서 찾아오기 쉬워 체험농장이나 절터로도 추천드립니다. 계획관리 지역의 건폐율도 높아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푸르른 자연을 배경 삼아 농막을 짓고 주말마다 들려 휴양하기도 아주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천 부동산 넘버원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농막에 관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얀면적 20제곱미터 이하이고, 주거 목적이 아닌 경우로 한정합니다. 간이 취사 및 휴식 공간이며, 농막은 가설 건축물에 해당되어, 복잡한 건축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고, 농지 전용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농가주택 전원주택을 지으려면, 건축법상 도로와 접해야 하는데, 농막은 지적도상 도로가 없어도, 시공 설치가 가능하며, 정식 인허가를 통해 집을 짓는 데에 비해 농막은 저렴하게 지을 수 있습니다. 개발 제한 구역, 그린벨트, 농업진흥 구역 내에 설치도 가능하고 주말 체험영농 목적의 농지에도 농막 설치가 가능합니다. 평수 또한 다양하게 가능합니다. 옆면적을 20제곱미터 미만으로 하고 평수에 포함되지 않는 다락을 만들어 공간 활용을 더할수 있습니다. 농막의 총 높이 제한은 4m이고 2층 다락으로 건축하시면 됩니다. 자재 운반으로 화물차 진입이 가능해야 설치 가능하며 일가구다 주택자 양도세 중과 적음이 되지 않습니다. 2012년 11월 이후 전기, 수도, 가스 시설 설치가 허용되었습니다. 부동산 등기부 등본에서 본인인지 확인하고 농막 건축 신고는 관할지자체 건축과에 가셔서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하러 왔다고 하시면 됩니다. 신고필증은 접수 후 5에서 7일 정도 되면 신고필증이 나오며 취득세는 면허취득세가 4에서 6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농막의 존치 기간은 3년마다 연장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 5 4 3 3 8 1144 영천부동산 넘버원 no. 영천영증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